밤에는 안 보였는데 딱 아침 되니까 잘 보이네.
음, 그니까.
바다 저렇게 앞에 있고. 형 바다에 빠질 생각은 없나요?
죽어.
아쉽네. 근데 진짜 좋다. 위치 선정 좋네.
그니까.
아, 어저께는 밤이라서 안 보였는데
아예 안 보였지.
재밌었다.
그니까.
너무 행복한 복성루. 아, 배 터진다, 배 터진다. 아씨, 맛있게 잘 먹었네요.
어, 아.
양이 진짜 많다.
그니까.
어때요? 아, 나 매운 맵찔이라서.
아니, 나 그렇게 매우 몰랐어.
아, 배 터진다. 칠 년 만에 온 군산. 좋다. 칠 년 만에 왔어도.
어.
아, 진짜 최, 최고의 맛이지만 진짜 땀이 왜 이렇게 나냐. 아,
<laughs> 아,
아 좋다. 난 이렇게 영, 여행 온 게 너무 행복하다.
나도.
어, 이쪽 근처긴 하겠다. 저거 아까 보니까 저 일제강점기 군산 역사관 쪽이었어.
맞아.
월용, 월명동 물장수. <laughs> 이쪽이네, 바로.
어.
오,
역사관도 한번 좀 들어가 볼까?
좋죠.
어 마이 갓. 역사관이.
아, 저기 휴무예요. 월요일에 휴무.
어,
일제강점기 군산 역사관을 가고 싶었지만 월요일에 휴무. 동국사가 그거죠?
어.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일본 승려가 만든 절.
음, 딱 일본 건물 가져.
그러니까 지금 지 외관만 봐도 약간 저 일본 갔을 때 많이 봤던 그런 느낌.
그치. 맞아. 이거 나무도 그러면 일, 그, 일본에서 건너왔나? 목조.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일본은 무슨 나무 많이 쓰지? 우리나라는 그거 소나무 많이 쓰니까 걔는 삼나무인가?
자세한 건 네이버 지식이네.
그래.
여기 일 코스, 이 코스, 삼 코스 있는데 어저께 그거 생태 거기처럼. 동국사. 오호호.
멋지다.
승려 우치다 스님이 만들었다.
우치다 아닐까? 우치다.
우치다보다 우치다.
응.
아, 근데 진짜 일본식 건물임. 일본 느낌이다. 이거, 이거, 이거부터가 뭔가 일본
그러니까.
어, 교토, 교토 온 기분인데? <laughs> 어, 은행나무 여기서 맞네.
야, 나무가 멋지다.
그러니까
대웅전.
은행나무 마치 교토 온 기분.
위안부 그 동상인가?
그런 것 같은.
어. 음.
음.
그러네. 꺼져 있네.
안에 신이 있네. 오, 뭔가 많네. 귀여운 거 많네.
그러니까.
교토 여행 온 거죠, 우리 지금.
그치.
하, こんにちは.
私は서지현です.
어, 日本人ですか?
음. No.
<laughs> 아, 아, アメリカですか?
No.
아, 아,
韓国です. 강, 아, no.
中国人です. 아, 여기는 이제 일본식 가옥이 있다는 그곳이군요.
어, 맞아.
이쪽인 것 같은데. 여기 신흥동 일본식 가옥이래요.
들어갈 수 있나?
I don't know.
어, 아, 어, 아쉽다.
아, 월요일 휴관인데? 아, 아쉽네요. 월요일 휴관이라.
원래 휴관일 때가 많네. 아쉽군.
이렇게 돼 있는데 아쉽네.
그러니까.
여기 멀리서 일어나도 아, 여기 아쉽다. 일본 가옥 보고 싶었는데 월요일이 휴관입니다.
그러니까
그럼 우리는 이제 초원 사진관 가서 팔월에 크리스마스 한번 찍어보죠.
잘, 아, 어, 쭉 직진하면 나온다. 여기 카페가 되게 예쁜 게 많다. 진짜.
다 잘 꾸며져 있어요. 근데 뭔가 이 거리가 일본 거리인 것 같은 느낌인데, 일본 거리?
먹고처럼.
근데 진짜 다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다.
어? 아, 카페 여기가 카페 있어?
팔월에 크리스마스
사랑이 어떻게 변하냐. 이거 맞지?
몰라요. <laughs>
아니. 여기 들어갈 수도 있어.
아, 그러네. 여기가 팔월에 크리스마스 그거네. 초원 사진관. 팔월의 크리스마스에서 나왔던 초원 사진관. 팔월의 크리스마스 봤어. 뭐 기억나는 거 있어요?
일도 일도 없어.
한석규 아저씨 나온 것만 기억나요. 팔월의 크리스마스 여기도 사진 찍게 돼 있다.
팔월에 곧 크리스마스네 또.
아, 그니까요. 곧 크리스마스인데 솔로죠, 전. 마음이 아픈 빛이 나는 솔로. 뭐야. 이거 영화에 나온 자동차인가요? 옛날 자동차.
응. 천사 저기도 있어.
네, 다 괜찮네. 잘 꾸며져 있네. 이제 어디로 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바퀴 돌자. 아, 뭐야. 해, 해, 해방굴 한번 가보자.
저기가 터널이죠. 그래? 갑자기 날씨가 맑아지고 있다. 중화요리.
거기는 근데 식사료, 그 식사료만 파네.
오, 오랜만에 듣는 종소리다.
그렇지.
해방, 해, 해망, 해망굴. 여기가 해망굴. 육이오 때 여안에 북한군 무슨 정보 무슨 뭐가 있었대요. 그래서 연합군의 공격 타겟이 됐던 곳이래요.
아, 여기가?
그리고 천구백이십육 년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거고, 여기가 해망굴이고, 이제 우리는 세관으로 가봅시다.
오, 세관.
아, 여기 세관이구나. 옛 군산 세관. 진짜 옛날 느낌이다.
응.
여기가 군산 세관. 저 안쪽에 여기 가장 오래됐다는 건가?
어, 그런 것 같아. 뭐야? 아, 여기는 그 음식점이네.
에?
뭐, 오, 먹방이 하우스?
음식점이라고? 그냥 저 인형 같은데? 날 보러 오시게라는데? 사진 찍기 좋은 곳. 갤럭시 이십사, 아 갤럭시 이십사, 갤럭시 에스 이십 촬영지라는데요?
서울에 이백십구 킬로미터.
날씨가 그렇게 덥지도 춥지도 않아서 다행이다. 여기가, 아, 여기서 뭐 했나 보네. 근대 이후 가장 오래된 트러스 구조의 건물이래. 한번 들어가 봅시다. 고종 황제 커피?
아기.
음. 잠깐. 아, 여기서 좀 뭐 주문해서 여기 카페에서 좀 쉬다 갑시다.
그래, 됐어, 됐어. 카페도
네. 귀엽다. 아주 좋아. 맛있게 먹어봅시다. 음. 음. 맛있다. 붕어빵 느낌.
음, 치즈도 있어.
우와, 좋다. 힐링 타임. 분위기 좋다. 근데 저 먹방이 진짜 맛있어. 아까 우리 먹은 빵.
맞아.
아, 빵이 진짜 맛있었다. 예. 군산 바다. 형 한번 빠져보시죠. <laughs> 바다, 바로 티.
뭐, 뭐, 뭐. 가봤어.
해군 상륙함.
어, 어, 뭐야.
아, 이제 씨 유래 입장.
아마. 아, 맞아. 돈 내고 들어갔었어.
월요일 근데 심지어 정, 정기휴관.
이 월, 월요일은 웬만하면 여행할 때 피해주지.
<laughs>
휴가.
정기휴관. 미술관이랑,
근데 역사박물관은 오늘 휴무고.
예.
근데 미술관도 휴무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laughs> 그럴 것 같은 느낌이 확 든다.
음, 방금 해양파크를 지났고 이번에는 미술관이랑 이성당 쪽 가면 되겠다.
그래.
그러면 군산 하루 다 돌기, 하루치기 당일치기 성공이네.
그치.
자, 여기가 군산, 아, 여기 그거네. 조선은행 군산지점.
가자.
근데 <laughs> 월요일 휴무. 여기가 조선은행이구나. 조선은행.
어. 진짜.
휴무네요.
어.
휴무. 우리는 뭐 휴무밖에 없네, 가는 데가. 갑시다. 이성당으로 갑시다.
이쪽인 것 같은데.
맞아, 우리나라 삼 대 빵집. 이 차도를 여기서 생겼네.
이성당이 아닌가? 이 차도 잘못 봤나 내가? 같은 이씨라? 아, 죄송해요. 진짜 이 차도를, 이 차도를 봤네 내가.
어. 좀 직진해. 어, 여기, 여기가 좀
<laughs> 왜 이 차, 이 차도를 왜 있지?
아니네?
잘못 온 것 같은데? 아예.
잠시만.
저 지금 이 차도를 보고 왔어요 제가. 한참 더 가야 돼요.
어, 한참 더 가야 돼. 어느 쪽으로 가면 되지?
이쪽으로 쭉.
어, 이쪽이다.
쭉 가서 이성당, 이성당을 찾아서 왔더니 이 차돌이 나와서 깜짝 놀랐네.
어. 근데 뭐, 거북이야.
이성당에서 꼭 사야, 아이고.
왜?
이성당에서 꼭 사야 되는 빵이 있다면? 아, 잠깐, 잠깐, 기지.
간팥빵. 간팥빵.
여기가 이성당.
어, 여, 옆에도 이성당이었던 것 같은데? 옹이, 그거. 어, 사람 다행히 없다, 많이. 음.
오, 다 맛, 다 맛있어 보인다. 우와, 이거 맛있겠다. 쌀크로와상이래요.
하나 집어요?
하이. 최고다.
왜?
최고다, 김대요. 재밌다. 잘 샀다. 쇼, 쇼핑 완료.
사람이 생각보다 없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오늘 그렇게 막 바쁜 날이 아니라서.
맞아. 저번에 왔을 때는 뭐,
저도 줄 서서 들어갔던 것 같은데 거의.
나도.
군산역 도착. 에휴, 군산역이에요.
맞아. 군산이.
오늘 어떠셨나요?
아, 예. 너무 좋았어. 일 박 이 일 동안.
일박 이일 행복했죠?
그치.
정말 재밌게 놀다 갑니다.
맞아.
이 당일치기로 서천, 군산 이렇게 왔다 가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맞아.
재밌게 놀 수도 있고.
무려 그 충청도와 전라도를 다 갔다 왔어.
다 갔다 왔어요. <laughs> 다 당일치기로 다 봤어요.
맞아.
볼건. 완전 만족.
맞아. 둘 중에 어디가 좋았어?
<laughs> 저요? 전 둘 다 좋았습니다.
나도.
뻥인 것 같은데 이런 거.
아니야. 맞아.
자연도 보고 여기는 근현대사를 보고 다 다른 그거 테마니까.
그래. 맞아.
행복 그 자체.
맞아.
그러면 끝이고 우리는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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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